2차선에 붙어 있습니다. 생산관리가 600여 평 포함이 된 임야예요. 낙찰가 6천만 원 제안드리고 소나무 375억 원 있습니다. 숲야영장 오픈하게 되면은 먼저 서너 개 작게 시작해 보시고 377개까지 확장할 수 있습니다. 먼저 작게 시작하십시오. 소나무 금나무 한 그루 2천만 원 훌쩍 2010년 조선일보 기사입니다. 지금은 15년 지났죠. 2배 이상 올랐어요. 조경은 법정 의무입니다. 해야 하는 것이고요. 반드시. 그래서 물건지에 소나무 있으면은 조경수로 대대손손 큰 부를 누리실 수 있습니다. 교목 제곱미터당 0.2그루 관목 한 그루 심어야 돼요. 일산의 자이아파트 대적성 2200여 그루 500억 투입해서 분양 완판했고요. 서초동 반포자이 아파트 소나무 1200여 그루 심고 분양 완판입니다. 브랜드 아파트 분양가 자율화 후에 경쟁 요소가 없습니다. 그린마케팅 차별화가 돼요. 그래서 전문 담당 임원을 두고 심혈을 기울이는 분양의 핵심 요소가 조경입니다. 소나무 40cm 지름, 찌들목 2천에서 3천, 2배 이상 올랐고요. 느티나무 지름 1m면 5천만 원인데 소나무는 10억 넘어갑니다. 아파트 사시는 분들 소나무 어디에 심겨졌는지 한번 보십시오. 한 그루 1억 넘는 소나무, 한 그루만 심어도 멋지니까 심어놨겠죠. 찌들목 한 그루 10억 전후하는 소나무 들어가는 입구 옆에 4그루 심어놨습니다. 롯데캐슬 정문 들어가는 입구 옆에 한 그루 1억 넘어가는 소나무고, 국립중앙박물관 올라가는 계단에서 찍은 건데 위로 쭉 올라가면서 자라면서 윗부분이 이렇게 붉게 적송, 우리나라 소나무 멋지죠? 아래는 이런데 위로 자라 올라가면은 윗부분이 이렇게 붉게 적송, 그게 찌들목이고 강릉에서 찍은 1m 넘는 찌들목 10억 넘어갑니다.
안성에서 찍은 50억 넘어가는 아랫부분 붉죠? 거북 등짝처럼 갈라지기 시작했죠? 색깔 보시고요. 숲이 보시고 요거는 10억 넘어가고 50억 넘어갑니다. 같은 지름이라도 다 10억 넘어가는 소나무예요. 한라산 영실숲 1000m 고도에서 찍은 100억 넘어가는 소나무입니다. 물건지 안에 소나무 375억 있습니다. 나도 땅주인 나도 건물주 땅과 함께 구독자님 모두 좋은 일만 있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유료 컨설팅 받으시는 회원님들 모두 낙찰 받으시고 여러분의 자산 지속적으로 증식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지역 평수 공개 안 된 것이 좋은 물건입니다. 왜 그런지는 유료 컨설팅 가입하신 회원님들 낙찰 도움드리는 채널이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찾는 지역 나올까 기대하지 마십시오. 영상 보고 골라야지 그런 선택권 드리는 채널 아닙니다. 1년 유료 컨설팅 가입비 선불로 입금하신 회원님들 예산용도 지역 평수에 맞는 물건 찾고 영상 만들어서 낙찰 도움 드리는 채널이에요. 부동산 아닙니다. 경매공매 정보 제공하는 채널이고 여러분들 보시고 이 물건 괜찮네, 내가 입찰 봐야 되겠다 선택권 드리는 채널 아닙니다. 그러니까 내가 찾는 지역 나올까 기대하지 마시고요. 영상 보고 골라야지 기대하지 마십시오. 지역평수 공개 안 한 것이 좋은 물건입니다. 지역평수 공개된 건 풀어야 되는 숙제가 있어요. 그거는 유료 컨설팅 가입하신 회원님들 전용 영상이 따로 있습니다. 전화하지 마시고요. 방송 물건 관심 있다. 지역 어디냐? 금지예요. 전화하지 마시고 문자하시고 밥 먹자 차 한잔하자 만나자 금지. 부동산으로 가십시오. 공짜 정보 찾는 분들 말 걸지 마세요. 여러분들 경매공매 왜 하십니까? 싸게 낙찰 받으려고 하시죠? 직접 찾아보셨습니까? 직접 찾아보셨어요? 임야 설명하는 거 어렵습니다. 준비하는 시간 상당히 오래 걸려요. 대한민국 최다 임야 영상 녹음하는 시점이 24년 10월 3일, 첫 영상 올라간 22년 1월 15일 이후에 3,000개 넘는 압도적인 영상 올라가는 가장 성실한 임야 전문 채널입니다. 그리고 땅 낙찰 받고 나서 설계사무실에 평당 10,000원 주고 설계 계약해야 들으실 수 있는 땅 활용에 대한 수치를 바탕으로 한 토목 설명, 법 설명하고 있잖아요. 다른 곳에서 들으실 수 없는 설명 제대로 꼼꼼히 들으시면 아, 이 땅 낙찰받고 이렇게 하면 되겠다. 제대로 설명드리는 채널이잖아요. 이런 전문 채널의 정보, 5천 예산 가지고 2억 낙찰, 1억 예산 가지고 8억 낙찰, 2억 예산 가지고 15억대 낙찰 가능하잖아요. 이렇게 나는 감정가 기준만으로도 수억, 10억, 수십억씩 싸게 낙찰 받으려고 경매공매 하시면서 그런 전문적인 정보를 영상 설명 꼼꼼히 보시고 아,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안전하게 설명드리는 이러한 전문 정보는 값지불하고 도움받으시는 게 당연한 거 아닙니까? 가입비 얼마냐 물어보지 마시고요. 준비 안 된 분이죠? 영상 제대로 안 보셨죠? 매번 이렇게 방송을 하는데 질문하시는 방법, 나 누구다? 땅값만 얼마 예상 가지고 무슨 용도로 어느 지역 몇 평 땅 찾고 있다. 유료 컨설팅 가입 안내 해달라. 질문 그렇게 하시라고요. 1,000만 원 가지고 가평에 10,000평 이상 땅 찾아달라. 이게 말이 됩니까? 예산용도 지역평수 타당해야 그런 물건 찾아서 방송하고 낙찰 도움드릴 거 아닙니까? 아무나 회원으로 받지 않습니다. 예산용도 지역평수 타당해야 돼요. 영상은 매일 밤 7시에 공개됩니다. 꼼꼼히 보십시오. 땅 보고 판단하는 판단력 배워가실 수 있습니다. 공매경매 물건을 수단으로 국토균형 발전 6차 산업까지 가자. 좋은 땅 낙찰받아서 전국에 흩어져서 삽시다. 병원까지 거리가 얼마나 되는지만 파악이 되시면 굳이 수도권에 몰려 살 이유 이제는 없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예, 오늘 물건 100% 활용 가능한 땅입니다. 땅이 생긴 모양 이렇게 생겼고 2차선에 붙어 있습니다.
여기 2차선에 붙어 있는 땅으로 능선 날등 이렇게 돼 있고 한 요 정도 되는 경사입니다. 능선이 이렇게 내려오면서 날등이 둥그렇게 이렇게 돼 있는 건 좌우로 다 깎아버릴 수 있습니다. 그런 건 전체적으로 다 쓸 수 있는 땅이에요. 이렇게 약간 볼록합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 2차선 붙어 있고 땅에서 내려다 보면 이런 전경이고요. 여기가 약간 볼록한데 원하시면 이거 깎아버려도 되고요. 주변은 다 산입니다. 2차선에 붙어 있습니다. 불건지에서 앞전경이에요. 부락부락하게 높은 산들은 없고요. 멀찌감치 있는 산세, 풍수도 좋습니다. 풍수를 보시면 요게 이 지역의 산의 명칭을 가지고 있는 산이에요. 그 산의 능선이 앞에도 산의 능선이 예. 세 가지 풍수. 첫 번째, 직통으로 들어오는 살, 바람, 화살 꽂히듯이 들어오는 바람 없어야 됩니다. 북풍 차단, 서풍 차단, 동풍 차단, 남풍 차단되는 사방으로 직통으로 들어오는 살, 바람 없고 해가 동쪽에서 떠서 서쪽으로 이렇게 지면서 사방이 다 나오는 간격도 넓은 생기유통 잘 되는 풍수 좋은 땅입니다. 저 앞에 보이는 땅입니다. 요거 경사가 아주 완만하고요. 다 쓸 수 있습니다. 2차선 붙어 있고 삼상전기도 들어와 있습니다. 2차선 붙어 있는 이 앞부분은 다 낙엽송입니다. 요거 해당 물건지예요. 2차선 붙어 있는 요 앞에 이거 다 낙엽송이고 그 뒤로 소나무 있습니다. 2차선에 붙어 있는 요거 해당 물건지입니다. 이 앞은 낙엽송이에요. 2차선 붙어 있는 요 앞은 낙엽송, 그 뒤에는 소나무입니다.
환경 등급은 모두 2등급이에요. 환경부 간섭받을 거 없이 원하시는 목적 사업 다 하실 수 있겠습니다. 해당 물건 가로 307m입니다. 세로 195m예요. 공시가 7146만 740원이에요. 근거로 제가 감정하는 것보다 감정평가사는 감정을 1억 1천만 원 싸게 했습니다. 이 땅 시가가 2억 2635만 원 땅이에요. 감정 잘못됐습니다. 평균 경사 20에서 25도 완만한 땅이고요. 한 요 정도 되는 완만한 땅이고 30도 이상 37, 25도 이상 30도까지 25.5예요. 30도 이상 여기 요 진한 색깔 능선의 남쪽 사면 전면이고 나머지는 다 무난합니다. 개발허가 25도 기준으로 나오고 37.5% 개발 가능한데 임목은 150이고 100% 개발 가능합니다. 가장 낮은 고도가 여기에요. 209, 가장 높은 고도가 요겁니다. 300. 그 고도차는 91m예요. 아파트 층수로 32층 높이, 직선으로 266m에 34.21. 예, 요거 차 다니는데 문제 없고, 여기 229m에서 252m 능선 날등까지 64m에 경사 35.94, 이것도 뭐 차 다니는데 문제 없습니다. 227에서 252 능선 날등까지 53m 직선거리 47.17, 요거 차 못 다닙니다. 209에서 252까지 111m에 38.74, 그것도 차가 다닐 수는 있는데 111m를 38.74는 약간 힘들 수 있고, 마트 주차장, 아파트 주차장, 순간경사 센 게 38에서 한 40도 정도 돼요. 차가 다닐 수는 있어요.
209에서 284까지 309m 직선거리에 24.27, 예, 차단인데 전혀 문제가 없죠. 209에서 292까지 255에 32.55, 요것도 차단있는데 문제 없죠. 일단 땅을 그대로 놓고 쓴다면은 도로를 이렇게 한번 내고 옆으로 이어서 쓰시면 되고, 전체적으로 내가 땅을 쓰겠다 그러면 요 앞에 능선이 이렇게 볼록하니까 요거 다 깎아버리면 그 부분이 229, 227 거의 같죠? 그럼 여기가 평지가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땅을 성형해서 쓰시면 돼요. 그러니까 개발허가 25도 기준으로 37.5% 가능한데 볼록하게 이렇게 생긴 능선은 다 깎아버릴 수가 있으니까 100% 개발 가능한 땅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컨설팅 회원 되시면 그런 거 전문적으로 도움드린다고요. 산사태 등급을 보시면 4등급이 64, 무너질 염려 전혀 없고요. 이 땅은 이 가운데 여기는 견이에요. 땅의 단단한 정도가 100을 기준으로 95 정도 되는 견이고 나머지는 연 50입니다. 먹는 물 59m 관용 들어오면 나오는데 상수도도 들어옵니다. 비용용은 30m, 강수량 1200에서 1300 지역입니다. 우리나라 임야 평균 우리나라 임야 평균 강우량 지역이에요. 온도는 11, 12도, 마이너스 18도까지 내려가고 35도까지 올라갑니다. 땅은 사양토 30에서 60cm 중급 토양, 땅의 두께가 건조합니다. 단단한 정도는 견밀도가 연이에요. 100을 기준으로 50입니다. 한 60%가 연이고 능선 날등 부분은 단단한 정도가 100을 기준으로 95 정도 되는 견입니다. 대표 수종은 참나무와 낙엽성이에요. 음수림입니다. 31년에서 40년 된 숲이에요. 소나무 조경수 367억 있고 농약치지 않으면 솔리 8억 원 있습니다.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 소나무 다 굴치 가능한 고도에 있습니다.
산나무 낙엽성 69억입니다. 그래서 수배가치 444억 원이에요. 이산화탄소 흡수량 탄소권 1897만 원입니다. 탄소권은 기업의 이산화탄소 배출량 줄여야 되기 때문에 할당된 배출권이 있어요. 그거 초과해서 배출하면은 탄소 배출권 시장에서 사야 됩니다. 내 땅에 이산화탄소 흡수량 팔 수 있는 권리가 탄소권입니다. 땅의 길이를 보시면 209 도로 2차선에 붙어 있는 부분 서쪽 땅 길이 104m입니다. 남쪽 292 고도까지 땅 길이 202m예요. 서북쪽 237 고도까지 땅의 길이 230, 땅 길이 162, 동쪽 땅 길이 252, 전체 땅의 둘레는 950m입니다. 수배양장 10개 410만원, 도로 953만원, 개별적으로 수배양장 10개, 샤워장 게스트 화장실 1270, 총 투자비 2633만원 투입해서 캠핑 교회로 1억 350, 캠핑 일반 캠핑장 4140, 캠핑교회가 매출이 월등히 많죠. 예, 캠핑교회로 하시고 고기 같이 파시면 연매출 7억 3725만원 가능하고 작게 시작해 보시고 377개까지 확장 가능합니다. 그러면 연매출이 278억 가능한 사업지가 됩니다. 관종 뚫어서 물 순환시키면 물 흐르는 계곡 있는 숲 야영장 나오겠습니다. 이 사람 저입니다. 우리나라 최초로 바지락 칼국수 체인 사업할 때 타고 다니던 30대 때 90년대 사진입니다. 조리모자 쓰고 있는 이 사람 저입니다. 우리나라 최고 냉면 기술자예요. 함흥냉면, 평양냉면, 칡냉면 전문 기술자입니다. 제가 만든 회사에서 창업교육한 97년 서울경제 동아일보 기사입니다. 이론과 실무를 겸비한 전문가입니다. 지금도 공정위 가맹상담해주고 있고요. 회사 설립하고 레시피 직접 만들고 직영점 운영하고 가맹사업한 브랜드들입니다. 지금도 치겠다고 하면 맨주 전수 다 해줄 수 있는 브랜드들이에요. 바지락 칼국수, 캐주얼 레스토랑, 스테이크 전문점, 샐러드 전문점, 스테이크하우스, 피자 전문점, 햄버거 전문점, 포도씨 오일 스파게티 전문점, 김밥 전문점, 냉면 전문점, 한정식 전문점, 고추장 삼겹살, 소갈비살, 돼지갈비, 허브 숙성 고기, 소 한 마리, 돼지 한 마리, 감자탕 전문점, 문어와 돼지고기 철판구이 전문점, 부산불고기 오징어랑 고기, 돼지 볶아 드시는 거에 오징어 빼고 문어 넣으면 강제 자양강장 음식이 됩니다. 그 문어는 이거예요. 대왕 문어입니다. 사람보다 큽니다. 이거 전시해 놓고 하시면 홍보 안 하셔도 돼요. 사진 찍어서 다 자랑할 거 아닙니까? 떡볶이 전문점, 철판볶음 전문점, 돈가스 전문점, 음식대학 맛더하기 설립하고 가맹사업한 브랜드들 내역입니다. 음식 장사는 맛으로 하는 것이기도 하지만 절대적이진 않죠. 맛은 주관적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삼각뿔 균형이 잡히게 세 가지 꼭지점에 어떠한 항목을 놓고 균형을 잡아서 떨어지지 않게 운영을 하느냐가 음식 장사 성공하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음식 장사 더해야 하는 세 가지 안정적인 구조 짜드립니다. 컨설팅 추가하시면, 가입하시면 도움드려요. 이랜드 공채 오기로 영업 경영기획 신규 사업했고요. 신촌 로터리에 현대백화점, 그 전에 그레이스 백화점이었습니다. 처음에 오픈할 때 옷가게 5개 운영했어요. 30대 초반 얘기입니다. 90년대 의류 브랜드 설립하고 의류 체인 사업했고요. 유통업의 핵심 상권 보는 눈을 제가 가지고 있습니다. 통신사업 컨설팅 배우고 있고, 공양뉴스 인터넷 신문사 발행인입니다.
공약 걸고 나오는 직선 정치인들, 특히 국회의원들 감시하는 신문사예요. 얼마나 잘 지켰는지 공약 점수해서 투표정보 제공하는 신문사 발행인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 낙찰받은 땅에 무엇을 해야 할지 가장 빠른 정확한 정보를 가지고 컨설팅 해드릴 능력이 제게 있습니다. 오늘 물건 편안하게 아무것도 안 하고 사셔도 좋고요. 숲을 활용한 야영장 수익사업 하셔도 좋고 숲경영 하셔도 좋고 다용도 가능한 2차선에 붙어있는 사방이 다 나오는 건축 가능한 땅이니까 다용도로 쓰실 수 있습니다. 좋은 물건이에요. 100% 다 쓸 수 있습니다. 먼저 작게 계산을 쉽게 하기 위해서 숲야영장 10개라고 설명을 드리는 거고 5개 전후로 먼저 작게 시작해 보시고 377개까지 확장 가능하고 그러면 연매출 278억 4억치가 됩니다. 도움 필요하신 분들 컨설팅 회원으로 가입하셔서 값지불하고 정보 받아가시고 낙찰 받으십시오. 원하시는 꿈 낙찰로 도움드립니다. 땅 낙찰받고 각자 품으시는 새희망 모두 성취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2차선에 붙어있는 100% 개발 가능한 좋은 땅입니다. 감사합니다.